대칭중선 증명 다섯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가 있고요. B와 C에서의 접선교점 P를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를 선정을 하게 되면 에이피라고 하는 거와 비씨의 중점, 비씨의 중점 M에 대해서 에이엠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대칭 중선이다 라는 것을 보이도록 할게요. 피비와 피씨가 접선이므로 피비와 피씨가 접선이므로 두 개의 선분 길이는 동일하고요. 따라서 점 P를 중심으로 하고 피비, 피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 더블유 원과 직선 에이비, 에이씨의 교점을 각각 X, Y라 하자라는 겁니다. 두 점 X, Y를 잡을 거예요. P를 원의 중심으로 하고 피비와 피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어서 원을 그어서 에이비 연장선교점 X, 에이씨 연장선교점 Y점을 잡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피씨 연장선 위에 이 점을 선정을 했을 때 각 에이씨의 크기가 에이비씨의 크기하고 동일하고요. 접선, 접편, 각과 원주, 각의 의미에서 성립을 하는 거고요. 각 에이씨라고 하는 요 입장은 에이씨라는 각 크기는 피씨와이의 크기하고 동일하고 피와이씨의 크기하고 같다라는 얘기죠. 피씨라고 하는 거와 피와이가 반지름으로 동일하므로 반지름으로 동일하므로 연결을 했을 때 요 각 크기가 각 B의 크기하고 동일하고 막꼭지로 동일하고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 크기로 동일합니다. X하고 B하고 C하고 Y가 네 점이 한 원 위에 존재하는 사이클릭이므로 네 대각의 크기와 내대각의 크기로 보면 가 C, Y, X 내대각 크기로 에이비씨하고 씨와이엑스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에이비씨의 크기가 에이씨의 크기하고 동일하고 에이비가 엑스와이씨가 에이비씨하고 동일하고요. 에이비씨는 에이씨하고 동일하고요. 에이씨이는 피씨와이하고 동일하고 얘는 피씨와이하고 동일하며 피와이씨하고 동일하죠. 이름의 밑각으로. 따라서 각 엑스와이씨라고 하는 거와 피와이씨라고 하는 것이 같다라는 거니까 X하고 P하고 Y는 동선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엑스와이는 선분 엑스와이는 원 더블유 원의 지름이다라는 얘기고 지름이다라는 얘기고요. P가 원의 중심이므로 P가 원의 중심이므로 피엑스와 피와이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와이엑스가 에이에이 닮음에 의해서 닮음에 의해서 에이비분의 비씨가 에이와이분의 엑스와이가 되는데요. 에이비분의 이분의 일의 비씨, 이분의 일의 비씨와 에이와이분의 이분의 일의 엑스와이를 생각을 해보면, 해보면 에이비분의 비엠의 크기하고 에이와이분의 피와이의 크기가 서로 같고, 가 에이비엠의 크기와 에이와이피의 크기가 서로 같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엠과 삼각형 에이와이피는 사스 닮음이 되고, 사스 닮음의 대응각 크기 비에이엠과 와이에이피의 크기가 서로 같다. 따라서 에이엠과 에이피는 등각직선이다 라는 얘기죠. 등각직선이 되므로 에이피는 에이엠을 각이등분선에 대칭한 대칭 중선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칭 중선이 된다. 이 원을 이용해서 증명하는 형태가 보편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많이 사용해요. 이때 X, Y, P라고 하는 세 점이 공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단계, 이 단계가 제일 중요하겠죠. 물론 이분의 일을 해서, 이분의 일을 해서 반의 닮음, 반닮음의 형태를 잡아내는 것, 이것도 테크니컬하게 기억을 해주셔야만 됩니다. 증명 여섯 번째 갈게요.
P가 있고요. P에서의 접선, P에서의 접선 의 형태를 볼 거예요. 접선, 접선을 볼 거고, B와 C를 볼 거고, 활선 A, D의 형태를 보겠습니다. A, D 형태를 보면요. 원의 중심을 잡고 접선이니까 수직이 될 거고, 피오와 비씨의 교점에 대해서 M이 될 겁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피에이와 W의 교점 D를 선정을 할 거고요. 그러면 사영정리에 의해서 피씨 제곱은 피엠 곱하기 피오, 접선, 활선에 의해서 피씨 제곱은 피디 곱하기 피에이, 따라서 피엠 곱하기 피오가 피디 곱하기 피에이가 성립. 따라서 A하고 O하고 M하고 D는 사이클이 형성이 되죠. 여기까지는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D라고 하는 거와 M이라고 하는 거와 O라고 하는 거, A라고 하는 것이 한 원 위에 존재한다 라는 얘기예요. 한 원 위에 존재한다. 오에이와 오디에서 각 오에이디는 각 오디에이의 이등변 밑각 크기가 될 거고요. 이등변 밑각 크기가 되겠죠. 각 오에이디, 오에이디는 원내적 사각형에 의해서 내대각으로 디엠피, 내대각으로 디엠피로 결정이 될 거고요. 각 오디에이라고 하는 것은 오엠에이 원주각의 크기로 결정이 될 겁니다. 따라서 두 밑각 크기 같은 이등변 밑각 크기 같은 것이 이렇게 외곽 크기로 같다라고 될 거예요.
각 오엠에이와 각 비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요. 얻을 수 있고 엠비와 엠비와 오엠 수직이다. 엠비와 오엠 수직이다. 라는 성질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엠비가 각 에이엠디의 내각이등분선이다. 내각이등분선이다 라는 사실은 확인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직선 에이엠과 원 더블유의 교점 E를 결정을 해볼게요. 에이엠과 원 더블유의 교점을 E라는 것으로 결정을 해보면 요 두 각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각 씨엠이의 크기와 각 비엠디의 크기가 같은 이유는 각 이엠피의 크기와 각 디엠피의 크기가 같고, 같고 씨엠과 엠피가 수직, 씨엠과 엠피라는 것이 서로 수직이다 라는 두 가지 사실로 씨엠이와 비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예요. 디엠과 뭔가 교점 F점을 정의를 해보면 직선 디엠과 직선 디엠과 W의 교점을 F라고 결정을 해볼게요. 그래 하면 원에서 두 개의 현이 있는데 원의 중심을 기점으로 각이 이등분 되더라 라는 얘기예요. M점이 있고요. M점이 있고 E와 D가 있고 A가 있고 여기가 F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하면 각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하면 O에서 수선 내리고 O에서 수선 내려서 X, Y를 결정했을 때 삼각형 오엠엑스, 삼각형 오와이엠, 그죠? 오엠와이가 둘 다 합동이다 라는 사실, R, H, A의 합동이다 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오엑스와 오와이가 서로 같고요. 이게 같은 형태로 보면 두 개의 삼각형이 다시 합동이다 라는 거예요. 반지름 길이 서로 같으므로 삼각형 오에프엑스와 삼각형 오에이와이가 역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돼서, 돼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와 에이와이의 크기가 서로 같고, 그죠?
요 길이가 서로 같고 두 개 길이 서로 같은데 O에서 O에서 현에 내린 수선의 발은 현을 이등분하는 중점이다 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두 배 에프엑스라고 하는 형태와 두 배 에이와이는 당연히 같을 거고 두 배 에프엑스와 두 배 에이와이는 에프디라고 하는 거와 이에이의 길이가 서로 같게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개의 현의 길이 같으므로 사각형 이에프에이디는 등변 사다리꼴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등변 사다리꼴이 되고요. 또 하나의 성질은 엠엑스와 엠와이가 같고 에프엑스와 에이와이의 크기가 서로 같으므로 같으므로 엠엑스와 엠와이가 같고 에프엑스와 에이와이의 크기가 서로 같고 에프디와 이에이의 크기가 서로 같으므로 우리는 엠이의 크기와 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엠이라고 하는 거와 엠이라고 하는 거와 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 또한 밑각 크기 서로 같으며 엠씨와 엠비의 크기가 같다. 엠씨와 엠비의 크기가 서로 같고 씨엠이의 크기와 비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고 엠이의 크기와 엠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 따라서 씨엠이라고 하는 거와 삼각형 비엠디라고 하는 것이 사스 합동이 된다. 그러므로 씨이의 크기와 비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요. 씨디와 비디의 크기가 같으면 각 씨에이이의 크기와 각 비에이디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데 씨에이라고 하는 요 가격이 A와 M과 E가 공선이므로 각 씨에이엠과 각 비에이디인데 D가 A와 D와 P가 공선이고 비에이피의 크기로 볼 수가 있다. 따라서 에이엠과 에이피는 등각 직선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이피는 대칭 중선이다라는 얘기죠. 대칭 중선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형정리 직선과 합선에 대한 형태 쳐다보시고요. 에이엠오디 사이클 아주 중요하게 잘 사용을 하는 겁니다. 또한 보조정리로 보셔도 되죠. 보조정리로 보셔도 돼요. 두 현에 대해서 두 현의, 현의, 두 현의 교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한 직선이 각을 이등분한다면 사각형, 내접사각형은 등변 사다리꼴이 된다라는 성, 성질이죠. 등변 사다리꼴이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성질 이용을 한 겁니다.
이것으로 Symmedian 대칭중선에 관한 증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